자, 이번 판에는 스크림 좀 좋은 애드온 세팅으로 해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는 역시 필리나 성냥갑 그리고 보라색 애드온 중에 그 칼집 애드온, 그게 효율이 제일 좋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해서 플레이하는 거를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우선 맵은 저한테 유리하게 떴고요. 이 맵이 살인마가 좀 유리한 맵이라서 둘 다 눈치가 빠르네. 근데 좋아요. 스타트. 이거 발로 차고 게이지는 좀 적절하게 먹은 것 같고 이쪽에 에이스 있죠. 나이스. 좋다. 이제 이 맵은 판자가 많이 없기 때문에 저렇게 판자 하나하나 빼는 게 생존자 입장에서 굉장히 큽니다. 얘는 한 대. 야, 기역 니은을 그대로 도네요. 여기서 잡아줄 생각합시다. 아이 정말 나이스. 데드하드 잘 보고. 네. 방금은 제가 인코스를 좀 부드럽게 탔어야 되는데 벽에 많이 부딪혔네. 아이 잠시만. 아. 자, 매그가 지금 예, 외곽으로 빠지고 있네요. 사보타지인 걸 알고 이러는 것 같고, 요거는 들면 안 돼요. 들면은 아까처럼 또 당합니다. 예, 그렇죠. 이 사람 대기하고 있었고 이거 한 대 때립시다. 근데 이거 다인큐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합이 잘 맞지? 생존자들끼리. 다인큐가 맞는 건가? 지금 3명이 한국인에 저기 3픽 있죠? 3픽이 중국인이거든요. 자, 이건 잡았죠. 자, 제 입장에서 지금 이발전기 돌아가고 시작한 거나 다름없어요. 이러면. 자, 원감 걸어주고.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지금 이러면은 생존자 한 명이 저 외곽에 있겠죠. 아까 매그 눕힌 곳에 저쪽 편에 있을 거예요. 한 명이. 얘가 누군지가 중요한데, 오케이, 크리스였네요. 4픽.
얘는 왜 제가 표식을 지금 새겼냐면 이 구간에 어차피 여기 판자 하나 이거 빼면은 뭐 없거든요. 네, 이거 빼면 이제 이 갇히는 방향으로 이렇게 판자를 깨줬으면 얘는 죽은 목숨. 네, 그렇죠. 저쪽도 판자가 없고 여기 구조물도 여기 창틀 구간인 걸 제가 봐뒀기 때문에. 그리고 매그가 외곽으로 돌고 있는데 요거는 한 대 그냥 때립시다. 자, 매그가 한 대 맞았으니까 살리러 올 거예요. 네, 그렇죠. 이거는 능력으로 이렇게 99를 만들어 주고요. 매그 쫓겠습니다. 이 사람을 쫓는 이유는 요거 판자를 빼려고. 이 맵에서는 이렇게 소모전을 하면은 판자 빼고 돌아가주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살인마가 굉장히 유리한 맵입니다. 한 대 폭발 묻혀주고. 이 맵은 진득하게 생존자 한 명을 쭉 쫓으면은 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소모전 위주로 플레이를 하시면 유리해지는 맵입니다. 자, 이러고 나서 이제 2픽이나 4픽 중에 하나를 찾아야 되는데 누구죠 이거? 2픽 아닌가? 찾았고요. 요거는 헛방질 한번 할게요. 나이스. 일부러 판자를 빼려고 헛방질을 해본 거고. 자, 이쪽으로 가면은 죽었죠 이거. 요쪽 구간이 좀 안 좋은 구조물이기 때문에 바로 잡아주고. 2픽 2걸째. 발전기 하나 더 돌았고. 지금까지는 좋아요. 자, tunneling은 지금 스무스하게 되고 있고요. 이제부터가 또 중요한데, 자, 1픽은 방금 절로 빠지는 거 봤죠? 짝집 쪽으로. 그리고 4픽이 저기 발전기를 돌리고 이쪽 부근에서 치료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3픽이 저걸 살리러 갈 겁니다.
자, 1픽. 자, 4픽 치료했죠. 4픽은 이쪽 부근에 있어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구간에. 자, 3픽이 살린 거고 저거는 1픽을 99를 좀 만들고 싶은데 이 사람이 잘 뺐고, 자, 정확하죠. 4픽 지금 이 구간에 있었고, 요거는 한 대를 때리면 제가 손해니까 저기 2픽 살린 구간에 가서 2픽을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이 사람은 또 섬광탄을 만들었고, 이제 여기서 게임의 승패는 2픽을 빨리 찾느냐 못 찾느냐로 나뉘어지겠죠. 그러니까 지금 저한테 중요한 거는 2픽을 빨리 찾아야 돼요. 4픽은 언제든지 눕힐 수 있다, 그런 마인드로 하면 되는데 굉장히 빡치는 퍽을 들고 왔구만. 이거 신음소리 2픽 찾았죠. 방금 치료를 완료를 했는데 마침 찾아버렸고, 이제 이 사람 빨리 마무리할 생각 해야 돼요. 능력 쓰겠습니다. 나이스. 요거는 이제 이러면은 게임이 굳었죠. 2픽 마무리 해주고, 이 스크림 능력이 대인전 할 때 좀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2픽 입장에서는 제가 간 줄 알고 좀 안일했죠. 이 사람은 이제 잡았죠. 이러면 99를 만들어 뒀기 때문에 잡아주고 원감에 또 걸겠습니다. 자, 이거는 또 섬광사보 하려고 하는데 당해주지 맙시다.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는 3픽 말고 4픽을 쫓도록 할게요. 이 사람이 이쪽으로 빠지면은 짝지 판자를 뺄 수 있을 것 같아서 쫓은 거고, 생각대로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지금 매그가 만지고 있다가 도망을 치고요. 매그는 때리지 말고 99 만들어주고 저거 폭발 묻힐게요.
그 다음에 4픽이 다른 데 안 갔을 것 같거든요. 정답. 자, 이렇게 이번 판에서 좀 중요한 게요, 그 생존자들의 위치를, 잠시만 일로 몰면 안 되는데 정신 어디다 팔아먹냐. 근데 잡았네요. 요거는 창틀 구간에서 데드하드만 봐주고 잡아주고 저기 원감에 겁시다. 아무튼 이번 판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생존자들의 위치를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하면서 여러 가지 단서들을 조합을 해서 예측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라, 그거예요. 근데 이거는 쿠엔틴이 지금 중국인인데 생존자들끼리 합이 굉장히 잘 맞네요. 공방에서 이런 거는 오랜만이네. 저기 그리고 쿠엔틴이 보였고, 발전기 차고 바로 잡아주도록 할게요. 와우, 이 사람 꽤 하는데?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맵이 이렇게 떠서 이 구간에서는 뭐 잡아주고 쉽게. 자, 걸어주고. 에잇. 아, 죄송합니다. 저 사람 때문에 게임을 질 뻔했어가지고. 이거는 폭발이 왜 안 묻어. 자, 살린 곳으로 다시 돌아가 줍시다. 아, 이건 크리스가 살렸네요. 아, 이쪽 구간에 판자 하나, 판자 몇 개 없을 거예요. 요거는 반응 잘했고. 아예 아까부터 왜 이렇게 낑기냐. 자, 여기 판자 하나 빼면은 이쪽 구간에 판자 다 뺐어요 이제. 자, 4픽이 막걸리라서 커버를 오고 있는데 요거는 크게 상관이 없는 게요. 한 방에 지금 눕혀도 되는데 4픽이 절로 빠지면은 그냥 바로 잡아줄게요.
나이스. 마무리하고, 요거는 4픽이 질렀기 때문에 제가 따라와 준 거고요. 안 질렀으면은 아마 1픽을 바로 그냥 눕혀버렸을 거예요. 능력으로. 여기 판자 깨주고 저쪽이 1픽 아니면 3픽인데 가줍시다. 자, 3픽이네요. 이쪽 구간에 판자 다 빼놔서 요거는 그냥 쫓아가면 잡고요. 자, 이건 심리전 한번 가는 척 했다가 나이스, 낚였죠. 데드하드 안 쓰고 창틀 넘는 거 반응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매그가 이거를 돌리다가 빠졌을 텐데 여기서는 능력을 써주고요. 어디야? 나이스. 요게 스크림의 장점 중에 또 하나죠. 능력을 썼을 때 의도치 않은 색적이 가능할 수 있다. 자, 포기를 했고 끝냅시다. 아무튼 이번 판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생존자들의 위치를 항상 그 1픽이 뭐 어디로 가서 뭘 하고 있을까 단서를 조합해서요. 물론 제가 한 번도 마주치지 않은 생존자들은 예측을 하기 힘들겠지만 마주쳤던 생존자는 그 빠지는 동선이나 이런 걸 보고 아, 이쯤에서 치료를 하고 있겠다, 이쯤에서 뭐 살릴 각을 보고 있겠다, 그런 거를 예측을 항상 하면서 하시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네, GG 고생하셨습니다.